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맡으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 퇴근길에도 안전한 퇴근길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얼음이 많이 얼었을 것 같은데 안전한 귀갓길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의 주제는 사고 싶으시죠? 참는 것도 능력입니다. 라는 내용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이 고민되실 거예요. 아, 지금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느 정도 조정 왔는데 지금 사면 조금 더 수익 먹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손가락이 움직이 막 계속 움직이네 라는 상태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상태가 정말로 공포스러운 분위기일까요? 정말로 탐욕적인 분위기일까요? 한번 생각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결론은 확실한 구간은 아니라는 겁니다. 확실한 공포 구간은 아니라는 거예요. 즉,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사지 않으면 후회가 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큰 비중으로 매매하시기보다 작은 비중에서 매매를 하시고 후회를 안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고, 매수를 하시더라도 손절을 생각하고 물릴 거 생각하고 매매를 하시는 편이 후회 없는 결정이 될 것이다. 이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전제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것이 결과적으로 후회 없는 매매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개인 투자자 상황에 따라서 투자하시면 돼요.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들은 투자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참는 것도 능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지금 사고 싶은 분들 계실 거예요. 현금이 많아서 사고 싶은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럼 사시면 돼요. 하지만 현금이 생각보다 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한 번쯤은 참아보고 인내심 갖는 방법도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내가 가진 물량이 충분히 있다, 수익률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그냥 참고 기다리는 것도 투자자의 자세라고 생각이 들고, 진짜 사야 할 때 아까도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이 아닌 애매한 구간이 아닌 진짜로 공포스러울 때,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공포스러운 구간 한번 올 겁니다. 반드시 올 겁니다. 극도 공포 구간 정말 한번 올 거예요. 그때 사시는 겁니다. 그럼 그동안 어떻게 해야 돼요, 이황님? 사고 싶은데 계속 안 사고 있어야 되나요? 네, 그러셔도 됩니다. 그동안에는 어떤 걸 해야 되냐? 현금을 차곡차곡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시는 게 진짜 공포 구간에서 참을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인내심과 실행력이, 자신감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진짜 사고 싶다 하시면 그냥 한 주씩 조금만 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안에서 조금 수익 보면 되실 것 같고요. 아까 아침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십사 년도 저의 매매는 진짜 확실한 공포 구간에서 집중적으로 매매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지금과 같은 애매한 구간, 진공 상태, 진공 포장인 상태에서 섣부른 판단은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조금 참는 게 어려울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한 이유는 단타의 개념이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이 단타, 우리 마음은 장기 투자라는 건 알지만 우리 손가락은 단기 투자, 단기 트레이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 구간만 잘 인내심 가지시고 한번 참아보시는 것도 다음 시장에 다가오는 이 상황 속에서 대응할 수 있는 능력도 한 가지 키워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투자하시는데 그냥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짜 내가 사고 싶다 하시면 어, 매수하셔도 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상승장에서 애매한 조정 구간에서 섣부른 판단보다 확실한 공포 구간에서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혼자 외롭고 괴롭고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이 어떻게 돼야 되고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라는 자체가 실질적인 모습이 없고 규-, 규정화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 매매를 표를 만들어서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 자료들 실전 매매표 제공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원칙대로 매매하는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실시간 정보, 유가, 지수, 금리, 환율, 씨엔비씨, 씨엔엔 속보 뉴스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 방향 잡고 싶은 분들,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올바른 투자 방법과 공동체 의식을 갖고 싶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번 하반기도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